샬롬, 칠월 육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의 영의 양식을 삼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소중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모든 섬김의 원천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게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수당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시는 그날에는 일을 하거나 처소에 불을 피워서도 안 됩니다. 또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명하신 그 성막과 그 성전의 모든 재료와 그 만드는 일을 마음이 지혜롭고 하나님께서 마음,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는 그 마음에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자원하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또 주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성막 재료 봉헌과 성막 건설을 그 명령을 다시 모세를 통해서 주십니다. 금송아지의 그 우상의 죄를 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비로 성막 건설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만들 때 필요한, 성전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과 또 성막을 만드는 일을 오늘 오 절 말씀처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원해서 드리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떠한 강, 강요에 의해서나 혹은 어떠한 책임감 또 경쟁의 그런 생각으로 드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린다는 청지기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는 우리의 모든 것이 우리의 생명까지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이 감사하여 내 것을 다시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헌금이고 헌물이며 봉사와 섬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인색한 마음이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주신 그 모든 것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부족함을 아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더하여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로 인하여 감사 기도를 드리며 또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그 자체로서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을 깨닫는 자 되게 하소서.
흐르는
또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를 봅니다. 지금 이곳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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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